양천구는 지난 20일 양천구민체육센터에서 아동 청소년 및 가족을 대상으로 혁신교육지구와 함께하는 양천과학한마당을 개최했습니다. 혁신교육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된 이번 행사는 가족과 함께하는 과학체험 활동을 통해 과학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고 가족 간 소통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고자 마련됐습니다. 과학체험 부스와 창의력 경진대회 등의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으며 혁신교육지구 분과별 체험 부스도 운영됐습니다. 이 밖에도 3D 프린터 출력 시연과 우주복 체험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.
이번 행사에는 저희가 요즘 그 과학 기술계에 있어서 가장 핫한 주제가 3D 프린터라든지 3D 펜입니다. 그래서 그런 내용까지 저희가 집어넣어서요. 과학이 정말 우리 실생활 속에서 숨어 있고 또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지혜롭게 살아가고 있는 원리가 된다는 걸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
김수영 양천구청장은 이번 행사를 계기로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내실 있는 교육 프로그램 제공을 통한 창의 인재 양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